지금 두 번째라 가지고 또 터질까봐.
예.
여기도 근데 지금 보시면 저기 물에 젖어가지고.
여기요? 일로 지나가나 보네, 그치?
얼굴 이렇게 부었어요, 형님?
그러게 갑자기 부었네. 자고 일어나니까.
어제 라면 드셨구나.
어제 라면 안 먹었는데 모르겠어.
예. 뭐 드셨어요?
갑자기 일어나니까 통통 부어있네, 몸이.
왜 오늘 직원 안 나왔어요?
아, 직원 오늘 이사 때문에.
저희 신랑이 1층 가서 경비 아저씨랑 얘기할 거예요, 아마.
예. 아, 예.
거기서 만날 거예요, 직원분이랑 아마.
아, 예, 감사합니다. 네.
그래다 1층으로 올라오고.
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. 예. 주차 때문에 <laughs> 아까 왔는데 예, 좀 계속 듣네.
<laughs> 아,
좀 시간 지체했네요.
사장님 못하시는 게 없던데? 뭐 별의별 걸 다 하시던데?
예. 아, 예, 감사합니다.
어?
<laughs> 예.
유튜브 쭉 퇴근하면서 어제 그거 아침에 하고 저 출근하는 길에 유튜브 보고 퇴근하는 길에 유튜브 봤더니 별별 걸 다 하시던데?
예. 예.
다 할 줄 하신
아, 누수하려면 좀 별의별 거 다 해야 돼요.
별별 걸 다 하시던데 보니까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 아, 맞다. 호수.
또 셀까봐 이게
될 수 있으면 오늘 좀 배관 길이를 좀 길게 해서 좀 하는 방향으로 해야겠네요. 예, 예, 예.
보니까 장을 다 드러냈는데 우리 지난번에 했던 데 있잖아요.
공사하던데요.
네, 지금 공사했던 데 앞에 벽 쪽에 시멘트가 손으로 눌렀더니 쑥 들어가요.
네. 예. 예. 젖어 있어. 예. 아, 쏙 들어가요.
저도
아무래도, 예.
하고
아무래도 누수 됐던 것 때문에 물이 다 먹어 들어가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. 얼굴이 좀 부었죠, 제가. <laughs> 예. 붙박이장은 좀 분해를 완료했는데 여기 지금 한번 탐지해서 정확히 새는 위치를 파악해 보겠습니다. 압력 들어갔어? 응. 이 근방에서 뜨는데? 처음을 이쪽 위주로 한번 해봐야겠다. 전에 그 수리했던 데 위치가 이쪽이거든요.
벽이에요.
예, 여기 벽체 내부에서 했는데 지금 소리가 지금 에어컨 라인 따라서 이쪽으로 좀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.
골 때리네.
이쪽에서 터진 것 같아요, 봤을 때. 가스는 안 올라온다. 여기서 많이 들려요?
네.
배관을 좀 약간 부분적으로 최대한 길게 좀 교체를 해달라고 하더라고.
그래가지고 될 수 있으면은 아예 보일러실부터 여기까지 아예 라인을 교체를 해버리는 거지.
그럼 여기도 다 뜯어야 돼요?
아니, 안 뜯고 이 삭간해 가지고 내부에다 배관을 좀 집어넣어 가지고 좀 그렇게 해서 좀 최대한 길게 좀 교체를 해드리겠습니다.
네. 여기도 근데 지금 보시면 벽이 물에 젖어가지고 여기도 젖어가지고 움푹움푹 들어가더라고요.
예. 예.
저기 시멘트 바닥 부분이 밑에가.
여기요?
네.
이거 물 먹은 게 다 퍼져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.
터져서 그런 거예요?
예.
여기도 터진 건 아니에요?
여기서 새는 건 아니고 일단은 새는 지점은 저쪽에서 좀 누수가 되고 있어요.
그래요?
사장님 한번 소리 아니면 들어보실래요, 누수? <laughs> 들어서 좀 구별은 가능해요.
<laughs> 제가 들어서
소리가 많이 들리는 쪽이 누수음인데,
바람 소리가 나는 거예요, 그러면?
예, 들어보시면은 비교해 봤을 때 이쪽이 좀 가장 많이 들리긴 합니다.
여기였기를 바랬는데 <laughs> 안 보이는 부분을.
예, 여기 마루랑 좀 섞어 좀 뜯어내 가지고 작업을 진행을 해드릴게요.
네. 네.
어차피 여기는 어차피 그 붙박이장 들어가면 안 보이는 자리니까, 예.
네.
여기도 한번 깨가지고 있다가 저기 혹시 뭐 새는 게 있는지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. 압력 넣어가지고.
지금 두 번째라 가지고 또 터질까봐 사실 한 번에, 그러니까 하려면 잘 했으면 좋겠어가지고 사실.
예, 예, 그죠, 그죠. 하려면 다음에는 뭐 여기 붙박이장 안 드러낼 수 있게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아예 교체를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. 일단은 여기만 뭐 뜯어서 수리를 지금 해달라고 하면 이쪽만 뜯어서 하긴 하는데, 그러면은 나중에 배관이 지금 이쪽에도 깔려 있거든요. 전에 터졌던 데는 여기 벽체에서 터졌는데 어쨌든 간에 그 밑으로 내려간 데는 이런 데는 좀 살아있기 때문에 그런 데서도 나중에 좀 누수가 될 확률은 있어요.
그럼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배관을 다시 해주신다는 얘기인 거잖아요. 그죠?
예, 아예 그냥 교체를 하는 거죠. 저기까지. 어쨌든 뜯어내면은 제가 봤을 때는 그대로 이렇게 만약 붙여달라고 하면은 이게 좀 조심히 뜯어내서 붙일 수는 있는데, 그럼 그렇게 하면 커팅 자국이나 이런 게 좀 남아요.
어쩔 수 없죠.
예, 그래서 일단은 뭐 최대한 살릴 수 있으면 한번 살려볼게요. 여기 지금 배관이 PVC 엘보를 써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쭉 가고 있는데, 일단 여기 압력 걸어가지고 일단 집주인분 확인시켜드리고, 그리고 나서 여기 좀 배관 잘라가지고 그 갈로 탐지해서 좀 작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압력값이 지금 온수 쪽에서 지금 일정하게 유지가 안 되고 계속해서 좀 빠지고 있어요. 이 빠지는 거 보이시죠?
네.
지금 전에 수리했던 자리는 이쪽 자리에서 누수가 있어가지고 수리를 했는데 여기는 지금 문제가 전혀 없고 소리 전혀 안 들리시죠? 그러니까 전에 수리했던 데는 이 자리고 지금 일로 쭉 들어가서 저 지점에서 좀 누수가 발생을 했어요. 그래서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아예 저희가 지금 라인 자체를 좀 새로 좀 교체 작업을 좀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.
라인이 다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? 이쪽으로 가는 건 아니고 다 지금 꺾인 거예요?
예, 다 일로 꺾여서 가네요.
다 일로 가는 거죠, 지금?
예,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지금 일로에서 에어컨 밑으로 해가지고 일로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.
일로 가는 거죠?
그래서 라인을 일단 좀 잘라내 가지고 여기다 저희가 갈로 탐지 해가지고 그 부분을 좀 정확하게 체크를 해가지고 좀 작업을 진행을 해드릴게요.
온수 배관 지금 이거 하나인 거죠?
온수, 이게 보시면은 이게 전에 그 온수 배관이에요.
네.
이거 잘라낸 거 보이시죠?
네.
이거를 지금 보일러실에서 새로 다시 뺀 거예요.
새로 다시 했잖아요, 그죠?
예, 다시 새로 뺀 거고 지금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이렇게 온수가 일로 가는 거고, 이거 나머지는 이건 냉수고 이거 동관 있죠.
네.
이건 난방 배관이에요. 그러니까 난방 공급 한수도 다 일로 지나가고 지금 온냉수도 지금 다 이쪽으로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 거죠. 근데 지금 터진 거는 온수 배관이 지금 보일러실에서 나와서 이쪽에서 엘보 써가지고 쭉 들어가는데 저 지점에서 일단 누수가 발생을 했어요. 뭐 저기만 뜯어가지고 작업을 해도 되는데 사장님이 좀 불안하시다고 하시니까 라인 자체를 아예 저기까지 좀 교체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진행해드리는 거죠.
네.
예. 보통 보일러 인접한 데에서 좀 많이 터지긴 해요. 여기가 아무래도 직접적으로 열을 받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우리 온수가 어쨌든 계속해서 쓰다 보면 이게 팽창 수축하다 보면은 이런 자리에서 좀 많이 터지죠. 근데 PPC는 이게 좀 수명이 좀 짧기 때문에 근데 앞으로도 계속 누수가 발생을 한다고 하면은 나중에는 뭐 진짜 날 잡고 한번 전체 배관 교체하는 것도 한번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갈로 탐지기를 좀 삽입을 해서 그 손드 기능을 이용해서 대략적으로 그 라인 자체를 좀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딱 거기야. 라인을 탐지를 해봤는데 중간에 부속은 쓰지를 않는 걸로 좀 판단이 됩니다. 일로 지나가나 보네, 그치? 두 장은 걷어내야 될 것 같아요, 사장님.
두 장은 걷어내네.
예.
전 많이 이렇게 많이 있지 않죠?
아, 길게까지는 아니고요. 예.
이 지점까지는 아예 교체가 된다고 보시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중간에서 터질 일은 없는 거죠. 저번에 그 누수돼 가지고 거기 한 2, 3천만 원 물어줬거든. 아래층에.
왜요? 심해요?
그 아래가 상가인데 옷이랑 이런 거 재고에 좀 누수가 됐다고 보험 있으셔가지고 한 그때 한 뭐 더 많이 청구를 했었나 봐.
보험은 있으시고요?
근데 보험사에서 인정을 해주는 게 한 3천만 원인가 그렇게 인정을 해줘서
보험 제대로 활용하셨네.
있어야 될 것 같아 그런 게. <laughs> 아, 지금 새는 거 찾았어요. 예, 수리한 그 저기 베란다 앞쪽에서 지금 터져가지고 예, 예, 거기서 샜어요.
어디서 사는 거예요? 그러니까 그러면 5층에서 4층으로?
예, 5층에서 새는 것 때문에 4층으로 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예, 예, 수고하세요. 예, 예. 아, 예. 새는 거는 뭐 이쯤이어도 어쨌든 한 이쯤 잘라내서 여기서부터 작업을 해야겠다. 배고프다. 배고프지?
네.
<laughs>
저 항상 고파요.
바닥에 잘 붙어 있어가지고 떼기가 어렵겠는데 이거? 바로 뒤틀려가지고. 틀린다.
소리 나는 거 확인했어요. 저도 들어봤어요.
아, 확인하셨어요?
소리가 나네.
예, 예, 예.
바람 소리가 나긴 나더라고요.
새는 지점은 이 지점에서 새는데 지금 라인 자체를 좀 저기서부터 아예 보일러에서부터 여기까지 아예 새로 좀 교체 작업을 좀 최대한 길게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여기 옆부분을 지금 굴착을 해놓은 상태입니다. 여기 지금 배관이 두 가닥이 있는데 위에 게 난방이고 아래 게 온수 배관이거든요. 지금 이 배관에서 좀 누수가 되네요.
밑에 거가 온수예요?
예, 예, 밑에 게 온수고 이건 난방 배관이야. 지금 건드리면 소리 나요. 소리 들리세요?
네.
예. 그래서 여기 잘라내가지고 저기서부터 보일러에서부터 아예 여기까지 좀 새로 연결 작업 진행해 드릴게요. 네. 한번 해볼래? 응. 된다, 된다. 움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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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. 밀어볼래 한번? 응. 하나 둘, 하나 둘. 나왔어, 나왔어. 배관을 좀 뽑아냈는데 이제 잘라야겠다 여기서.
됐어. 여기 보시면 이쪽에 크랙이 갔어요.
아,
이렇게 노랗게 여기만 좀 약간 진한 거 보이시죠?
네, 네.
예, 여기가 좀 크랙이 가면서 좀 누수가 발생을 했네요. 잠깐 당겨주고 밀어봐. 잠깐, 하나 둘 됐어, 들어갔어. 이제 배관 연결 작업이 완료됐습니다. 추가 검사에서 이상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압력값이 일정하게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이제 더 이상 새는 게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여기 압력 다 빼고 저희 물 공급해가지고 이제 마무리 좀 지어드리겠습니다. 네.
10년 되더니 막 물 터지고.
<laughs> 누수가 계속 발생하고 있군요.
<laughs> 네. 아니, 지난번에 터져가지고 그랬는데 또 터져가지고.
네. 그러게요, 아이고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하루만 굳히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 이제 청소만 이제 깨끗하게 해주고, 이따가 저희 틈에다가만 마지막에 저기 실리콘 싸주고 가면 될 것 같아. 여기는 마감됐습니다. 여기 살짝 튀어나온 게 있는데 이건 나중에 조금 긁으시긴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그건 제가 사포로 하든 칼로 긁든. 근데 사실 전 여기가 물에 여기 떠 있어가지고 저는 이쪽 부분이 보시면 사장님 여기가 물에 젖어 있어서 저는 사실 일로 지나가는가 했더니 이쪽으로 지나가는 거네요.
예, 네,
그죠? 일로는 아예 가는 게 아니에요.
예, 예.
이렇게 꺾여서 가는 거네요.
배가 일로 다 지나가요 지금. 뭐 중간에 이렇게 난방 배관, 서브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코일 배관이 깔리긴 했는데 직접적인 수도 배관은 어쨌든 이쪽으로 다 깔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그래서 잘 끝나서 다행입니다, 사장님. 여기 마루 마감 다 돼가지고 멀리서 보면 티는 안 나네요. <laughs> 아유, 잘 마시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저가 혹시 제 은행 다니거든요?
아, 은행 하시는군요.
네, 은행 다니니까 혹시 뭐 대출 필요하거나 뭐 전세든 뭐 신용이든 뭐 대출 필요하시면 제 핸드폰 번호 위에 적어놨으니까 혹시 뭐 필요하실 일 있으면
예. 아, 그래요? <laughs> 예. 아, 예, 감사합니다. 아, 원래 안 되는 것도 좀 잘 해주시나요?
<laughs> 뭐 어쨌거나 뭐 두 번이나 이것도 인연인데 예.
<laughs> 예. 아, 예, 아, 감사합니다. 예.
뭐 혹시 뭐 필요하실 일 있으시면 예, 혹시 뭐 도움드릴 일 있으면 제가 최대한 도와드릴게요.
아, 전화 드리겠습니다. 아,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들어가세요. 안녕히 계세요.
들어가세요. 고생하셨습니다.
네. 아유, 고생 많았다, 그나마. 방배동 누수 문제가 좀 잘 해결이 돼서 이제 현장 철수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말을 못하겠지?